안녕하세요, 조아자입니다. 오늘은 크로스 브라우징을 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거창하게 말해서 크로스 브라우징이지, 사실 이거의 이제 개념은 뭐냐면, 이제 많은 브라우저에서 이제 내 사이트를 이제 점검을 해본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브라우저마다 엔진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브라우저마다 내 홈페이지가 보여지는 모습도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홈페이지의 모양이 완전 어그러진다거나 이러면 저희 브랜드 이미지에, 저희 상점의 브랜드 이미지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이제 물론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모양이 어그러져서 이제 기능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구매자가 이제 특정 브라우저에서 내 상점을 들어가서 물건을 사려고 했는데 못 샀다 이러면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하는 게 크로스 브라우징인데, 그냥 이게 뭐 거창하게 말해서 크로스 브라우징이지, 그냥 많은 브라우저에서 이제 최대한 다양한 것을 해보면서 내 홈페이지가 제대로 보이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들어가서 뭐 상점 결제도 해보고, 뭐 4개 정도 들어가 보고, 뭐 이제 뭐 바꾸는 것도 뭐 이것저것 해보고, 네, 그러면서 이제 모양이 제대로 나오는지, 이제 기능은 제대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하는 과정들인데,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는 익스플로러 아주 구버전이 아닌 이상에는 이제 그 홈페이지들이 웬만하면 잘 동작을 해요. 왜냐하면 워드프레스라는 플랫폼 자체가 크로스 브라우징을 고려해서 만들어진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제 뭐 웹브라우저가 달라진다고 뭐 기능이 동작을 아예 안 한다거나 그럴 일은 잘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쇼핑몰 만들면서도 이런 뭐 저희 이 쇼핑몰도 사실은 차일드 테마를 넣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임의로 어떤 뭐 그런 소스 코드를 CSS 소스 코드를 집어넣은 사이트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Visual Studio Code를 보면 이제 이런 이제 코드들을 이제 저희가 임의로 삽입을 했는데, 이런 코드들, 이제 CSS 코드들을 많이 집어넣다 보면 이제 이 CSS 코드를 이제 들들 간에 이제 뭐 충돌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이거를 또 구현하는 방법이 또 브라우저마다 조금씩 달라진다든지 이런 문제로 인해서 어떤 브라우저에서는 잘 안 보이고 어떤 브라우저에서는 잘 보이고 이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CSS 코드를 그냥 하나만 집어넣었고, 이 코드 자체가 글쎄요, 이제 뭐 사실 뭐 브라우저마다 다르게 보일 만한 그런 코딩이 아니기 때문에 잘 보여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제 이게 이제 frontend 개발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알 거예요. 이제 그 브라우저마다 다르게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을. 근데 이제 사실 사업자분들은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죠, 아직. 예, 그래서 이제 파이어폭스도 보고 오페라 같은 것도 이제 들어가서 localhost 오페라도 들어가서 이제 내 사이트가 제대로 보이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체크를 해보고 이런 것들을 원래는 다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다양한 브라우저들을 써보세요. 예. 내 상점을 이제 최대한 다양한 브라우저를 써보면서 이제 직접 체험을 해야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와닿아요. 그래서 이제 특히나 이제 내가 혼자 이제 이 워드프레스 쇼핑몰을 구축해야 하는 입장이거나 아니면 뭐 따로 프로그래머를 고용할 여력이 안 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이런 이제 다양한 브라우저들을 사용해 보면서 체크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 프로그래머가 이제 상주를 해가지고 이걸 계속 이제 체크를 해줄 수 있는 환경이 아닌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최대한 확인을 해보시고 최대한 다양한 브라우저들을 이제 평소에 사용해 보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모든 브라우저에서 다 잘 동작을 해야지 이제 사용자들도 이제 다양한 사용자들도 만족시킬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우리 이제 상점도 이제 잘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사실 무료 나눔뿐만이 아니라 영리적인 쇼핑몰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네, 잘 유의해서 이제 하는 방법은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이거는 사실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기에는 좀 너무 좀 노가다적인 측면이 강하고 시간도 좀 많이 잡아먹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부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아하자였습니다.